그러니까 아예 막 처박아 놨다가 아래 처음 한번 이래 내가 가격 제시 안 하고 그것만 시켜줬다.
저거 어떻게 팔라고? 삼십오 원.
뭐 아이고 골동주에 들어오면 다 가져가요.
어.
음. 걱정 없이요. 뭐 지금 기가 찰 일인데 뭐. 곡사님 좀 많이 갖다 줘. 지금 물건 사러 가도 야 그중에 주문 물건만 있지. 물건이 옳은 물건이.
가지러 가려고 아까 전화했더니 좀 이따 들어온다네.
누구?
요거 요거 가져온 집에.
아, 그 집에?
응.
오늘 가볼까?
예?
가볼까 또? 아래 안동 간다고 추석 전날, 추석 이튿날 제가 마누라고 저 처가집이 안동이거든.
응. 응. 응.
간다고 전화 왔대. 저녁 오늘은 내 저녁 사줄고 막 했더만은 안 왔대.
응. 안 와?
아, 스펠스님 저거 하나 사놨네. 옥, 옥 저거. 응.
다 미치겠네.
아우, 억지로 하지 마세요. 그 이거 실시간 예고 여가 그래 해야 되니까.
아이, 알았어요. 나도 한번 하면 끝까지 해봐야지.
아니 그게 아니고 원래 하려면 이거 적어놨는 거 보고 하세요. 자,
적어놓은 거 내가 봤거든.
노, 노트에 노트에 예, 예.
적어놓은 거 줘봐. 적어놓은 거 줘봐. 아, 줘봐, 줘봐, 줘봐.
근데 그 노트가 지금 그 삼만 원 가져갔어요.
요거 얼마 주라고? 아니, 가격이 물릴 때마다 달라져.
이거는 좋은 거 아니에요. 참, 내
근데
<laughs>
미치겠다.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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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, 저, 무슨, 저, 방가사유상인 나름이지.
내가
대한민국 어디 가나 공통된 가격.
그거는 연대가 좋은 건데, 비싸게 샀는데 자꾸, 곡사님 누군데 내가 곡사님한테
<laughs> 싸고 비싼 것도 없어, 그거. 질이 좋은 거지.
아니, 그라인더 질이 들어가 본 것들은 보면 나는 그라인더를 먼저 보거든.
그거 했나?
요거 보면 그라인더 들어가 본 것들은 그라인더예요.
빼빠지는 좋은 거지. 예, 예.
그라인더예요.
근데 그렇게 안 하고는 되나, 그게?
아, 옛날 건 그라인더가 없었단 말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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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다 그게 신작이지, 뭐, 뭐, 구작이라고.
음.
구작일 리가 없어, 리가 없지. 구작이면 꼼, 꼼팽이나 펴야지.
그렇게 삼만 원이면 비싸다 그 말이에요, 내 말이. 비싸다 그 말이에요, 내 말이.
그 뭐, 공통된 가격인데, 뭐, 니 집, 니 집 할 거 없이. 아, 다 했는데, 이 회전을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네. 불국사도 다 틀고 다 했거든? 회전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
난 그래서 어설프게 그래 안 배우려고 그래. 그래 하지 마.
제대로 딱 배합을 해야지, 그러니까.
이걸 제대로 딱 배워가 해야지. 나는 뭘 한 번을 뭘 하게 되면은요.
적은 거 한 번만 발 보여줘봐요. 아, 적은 거 한 번만 보여줘.
글쎄, 이거 적은 것도 어디 노트가 지금 오늘 사러 가야 돼. 이거, 이거 했다가 저 했다가 하니까. 헷갈려.
이 내 방식대로 해야지.
그러니까, 아,
아니 그래 이 사람들이 막 적어줘갖고 틀려가 물건이 드시러 더 왔다고 전화 오는 거 보세요.
아, 그거는, 그거는 잘 못 적은 거고.
그래. 아니 그래서 내가 이거 막 환장하겠다는 게, 나 이마 전라도 사람이라가 이거 막, 막 한참 흥분하면 본토 발음 나와버려요.
본토 바람이 가끔씩 나와.
어, 나오면 어때요?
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막 나온다는 게 방송에 막 전라도 말 해보면 막
어, 뭐, 뭐. 그런 거 나오면 어때서?
이걸 좋은데 왜 누가 안 사가지?
이게
내가 안 팔잖아. 우리 저 촌집 사는데 그 정원에 놔놔야지.
안 팔아? 좋죠? 괜찮아요. 예?
그거 뭐 많은데 그 뭐 그 팔아가 뭐 나오면
괜찮아요. 물, 물, 물 치면 빨그래져요.
나 옥석이, 옥석인데.
뭐해.
물 치면 벌그래져요.
참, 옥석이 옥석.
그래. 응.
아, 이걸 아예 안 팔아요.
그만이 좋은 거로 그래.
어. 이거 그럼
고향놈 새끼들이 모르는데 우야노 그래. 몰라줘.
사진에는 잘 안 나와.
<laughs> 그래서 제가 놨는데 어디에 적혔는지 몰라가.
이게 다 되는데.
그 사람 와서 해라게.
좀 이따 와가요. 그림 보고.